I want you back into my life. You can take your words and all your lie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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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really don't care.
뭐 해요?
길을 뭐요?
어? 아, 길 찾고 있어요? 길 찾고 어디 찾아요?
이거 뭐예요?
이거 어 라이, 라이브 방송, 라이브.
라이브?
어, 生放送です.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 보고 있어요. 예, 예.
안녕.
아, 안녕. 안녕. 日本人ですか? 아, 일본 친구들이네.
학생.
일본 학생이에요? 유학생? 아, 한국에서 유학하고 있어요? 어느, 어느 학교?
한국 외국어 대학.
아, 외국어 대학교? 어. 어디 찾아요?
투쿨 포스쿨.
에?
투쿨 포스쿨.
에?
화장품 가게예요.
가장 큰 가게?
화장품, 화장품 가게.
가장 큰 화장품 가게.
네.
이름이 뭐예요?
투쿨 포스쿨. 아, 네. 이거.
아, Too cool for school. 아, Too cool for school. 아, 그 일본어로 어떻게 하는 거야?
맞아요.
Too, too cool for school.
투쿨 포스쿨.
아, 이러니까 내가 못 알아듣지. 어, Too cool for school. 예. Too cool for school. 어디 있지? 어, 지도 한번 봐봐요. Too cool for school.
入りなよ。入りなよ。めっちゃクククククって。
Too cool for school. Here. 여기 있어, 여기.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아유미예요.
아유미.
네.
아유미. 이름?
미카예요.
미카. 아유미 미카.
아스미예요.
어?
아스미.
아스미. 아스미, 미카, 아유미. 아. 어, 한국 온 지 얼마나 됐어요?
아, 일주일.
일주일?
네.
아, 얼마 안 됐구나. 일주일밖에? 얼마나 있어요? 총.
총.
총 얼마나 있어요? How long you gonna stay in Korea?
아, 삼 개월.
삼 개월?
네.
Three months.
네, three months.
삼 개월 동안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해서 어, 한국 남자친구.
네.
오케이? 야, Too cool for school. Too cool for school 가서 뭐 살려 그래요? 파운데이션. 아, 근데 파운데이션 필요 없어요. 세 명 너무 예뻐서 화장 필요 없어. 아, 화장 필요 없어. 거짓말. 어? 어떻게 알았지? 거짓말. 어, 어. <laughs> Too cool for school. Too cool for school です. 어, 여기에요. <laughs> 그래, 그래. 아, 재밌는 시간 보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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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 안녕. 잘 가요. 안녕, 안녕. 유튜브에서 비디오 볼 수 있을 거예요. 안녕.